하나일 때보단 둘일 때가 낫고 숯불도 한 덩어리일 때는 쉽게 꺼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둘 이상이 모여 더 큰 효과를 가져온다는 의미죠. 이런 모습이 요새는 흔히 콜라보라고도 불리는 컬래버레이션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효과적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키워드로 짚어보는 이슈 뉴스클릭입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컬래버레이션입니다. 컬래버레이션이란 공동작업, 협력, 합작이라는 뜻으로 서로 다른 것끼리의 협업을 뜻하는 말입니다. 마케팅에서도 각기 다른 분야에서 지명도가 높은 둘 이상의 브랜드가 손잡고 새로운 브랜드로 소비자를 공략하는 기법인데요. 주로 패션계에서 디자이너 간의 공동작업을 일컫는 용어로도 쓰였으나 최근에는 다양성을 추구하는 협업 수단으로 채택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화장품 업계에서는 인기 캐릭터와의 협업으로 소비자들의 눈길과 손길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디즈니 캐릭터나 웨딩피치 같은 인기 만화나 옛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캐릭터들과의 특별한 결합으로 출시된 화장품이 매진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방식은 키덜트라고 해서 kid와 adult의 합성어를 가리키는데 이런 신문화를 불러일으키기도 했고요. 화장품을 이용하려 구매하는 게 아닌 소장을 위해 구매하려는 새로운 문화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음악에서도 인기 티비 프로그램과 가수들의 결합이나 판소리와 재즈의 컬래버레이션을 통해 이른바 퓨전 음악이 등장했습니다. 음식에서도 파스타와 짬뽕, 카레와 크림이 결합된 우동처럼 새로운 음식이 탄생한다거나 우리가 흔히 먹는 치즈 떡볶이도 치즈와 떡볶이의 결합, 즉 컬래버레이션으로 재탄생된 음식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처럼 한 브랜드가 다른 브랜드와 협력해서 새로운 제품을 창조해내고 업종의 경계를 뛰어넘는 협력을 통해 서로의 장점을 극대화시키고 또 어울리지 않을 것 같았던 브랜드 간의 만남을 통해 새로운 시장과 소비 문화를 창출해내고 있습니다. 이런 마케팅 방식은 처음에는 제품과 유명인이 협업해 한정판을 내놓고 반짝 매출을 올리던 방식이었는데 제품 기획부터 출시, 또 매장 디자인, 전시회 개최까지 모든 과정에서 협업하는 토탈 컬래버레이션으로도 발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간혹 고객들에게 그들이 공감하지 못하는 상품이 탄생한다거나 디자인과 가격에 미치지 못하는 품질로 실망감을 안겨준다거나 하는 일도 있는데요. 그래도 계속해서 콜라보는 무한 진행 중이고 계속해서 새로운 아이디어 상품이 쏟아지는 등 변화와 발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반짝 효과를 넘어서 기업과 브랜드에는 새로운 도약의 기회를 주고 소비자들에게는 선택의 다양성을 제공해주는 기회가 될 수 있다면 이 또한 새로운 컬래버레이션의 형태가 아닐까요? 뉴스클릭이었습니다.